실패해도 결국 해내는 사람의 특징. 실패를 겪어도 결국 해내는 사람들에게는 공통적인 특징이 있다. 이들의 사고방식과 태도를 5가지로 정리해본다. 1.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다. 실패는 끝이 아니라 더 나아지기 위한 과정이다. 실패를 두려워하기보다 배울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한다. 2. 감정보다 행동을 우선한다. 기분이 아니라 행동이 결과를 만든다. 실패하면 좌절하기 쉽지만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일단 움직인다. 3. 끝까지 가야만 결과가 나온다는 걸 안다. 중간에 멈추면 실패지만 끝까지 가면 성공이다. 실패한 순간이 끝이 아니라 포기하지 않는 하나의 과정일 뿐이라는 걸 알고 있다. 마라톤처럼 완주해야만 목표에 도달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갖고 있다. 4. 자신을 믿고 의심하지 않는다. 불확실해도 믿고 나아가면 길이 보인다. 실력이 부족해도 환경이 어려워도 나는 결국 해낼 사람이라고 믿는다. 자기 의심에 빠지기보다 앞으로 나아가는 데 집중한다. 5. 실패한 자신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. 실패한 경험이 많은 사람이 결국 큰 성공을 이룬다. 실패를 숨기지 않고 당연한 과정으로 받아들인다. 남에게 잘 보이려고 애쓰는 것보다 부족한 것을 인정하고 성장한다. 결론적으로 성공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의 차이는 포기하는가 다시 도전하는가에 달려있다.